어찌됐든 카메라가 위험하다 싶으면 빨리 돌리세요. <laughs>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연습 게임!
안 되죠, 안 되죠. 아, 이거를 이렇게.
한 번 더! 아, 여기 대표님 도전 안 했어, 도전.
아, 아니에요. 자, 서인터는 그 뒤쪽으로 빠지고, 빠지고, 맨 끝으로 빠지고. 그러면은 진짜 이게 찐막입니다, 여러분들. 여자 두 번, 남자 두 번으로. 예. 아니야. 아까 누구부터 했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빨리, 그대로 서. 위치로. 위치로. 순서대로. 1번이니까 뒤로 쓰세요. 자, 그대로. 자, 우리 찡부장부터 들어갑니다. 자. 가운데로 들어가야죠, 가운데.
지금.
오, 살았어요. 자, 빨리 들어와요. 아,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무조건 처음 걸리면 이게 다 걸리는 것만. 여기까지 나오시고 남자.